저길 보세요. 요원님, 침입자가 포착되었습니다. 늑대개 팀의 지휘자, 트레이너입니다.
산 너머 산이군. 싸울 수밖에 없겠지?
네, 총장의 지시사항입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트레이너. 아까 그 차원종의 동료인 걸까? 이상하게 그 차원종 앞에서는 하고 싶은 대로 말이 술술 나왔었는데 어쩌면 저쪽에 나의 제어 코드를 해제할 수 있는 열쇠가 있는 건지도 몰라.
그 사람은 무척이나 강했어. 만약 동료가 더 있다면 선생님들이 쓰러질지도 몰라. 우리가 도와드려야 해.
다행이다. 루나가 움직여준다면 견제를 명령받은 나도 감시 명목으로 신서울 지부의 클로저들을 만날 수 있어. 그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면 제어 코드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생길 거야.
당신이 있는 한
부! 자, 웃는 얼굴로 가볼까? 세워졌다! 샤! 하이퍼 파이브! 밀어붙여! 고치 파파! 날아가라! 도망가! 이쪽이야! 이기면 칭찬받을 수 있어! 사상입어! 멋지게 뛰어올라! 어! 아! 어? 쇼타!
저길 봐, 소마. 선생님과 트레이너라는 사람이 싸우고 있어.
안 돼. 이번에도 내 뜻대로 말을 할 수가 없어. 왜지? 그 차원종 앞에서는 제대로 말했었는데.
굉장한 힘이야. 지난번보다 더 강해진 것 같은데?
아니, 내가 강해진 게 아니오. 당신이 약해졌지. 공격에 망설임이 생겼어. 경험 많은 베테랑 클로저답지 않군. 흑지수에 잡혀있다는 다른 인질이 마음에 걸린 거요.
시끄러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니까!
큰일이야! wolfgang 선생님이 당했어! 선생님, 괜찮으세요?
뭐? 볼프쌤이 당했다고? 볼프쌤? 무슨 일이에요?
뭐야? 너희들이 왜 여기 있는 거야? 얼른 돌아가!
뭐야? 무슨 일이야? 볼프쌤이 왜 당해? 그럴 리 없잖아. 저 사람이 적에게 당했다고? 뭐예요, 볼프쌤? 다친 거예요?
사냥터지기 2분대 소속 클로저들인가?
이봐! 애들한텐 손대지 마! 이 녀석들을 다치게 하면 가만두지 않겠어!
놀라운 기백이군. 처음부터 그런 상태로 싸웠다면 우리의 입장이 바뀌었을지도 모르겠어.
야, 무슨 짓 한 거야?
소마.
빌어먹을 근육덩어리 자식아! 무슨 짓 했냐고 묻잖아! 감히, 감히, 감히 내가 세상에서 제일 존경하는 클로저를, 우리 선생님을 다치게 했겠다! 절대로, 절대로 용서 못해!
선생님이라. 제법 기백이 있는 제자를 기른 것 같군.
입 닥쳐! 헛소리 말고 볼프쌤한테, 우리 선생님한테 사과해! 당장 엎드려서 우리 선생님한테 잘못했다고 빌라고!
소마, 너 지금 소마 맞는 거야?
뭐지? 이번엔 꽤 제대로 말할 수 있잖아.
다행이군. 물러나 주는 건가? 계속해서 싸웠다간 위험할 뻔했어.
파고든다! 칭찬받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요. 후!